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iPhone 17이 헤드폰을 인식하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유선 헤드셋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먼저 헤드폰 포트를 확인하세요. 휴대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헤드폰 포트는 USB-C입니다. 그러니 아이폰의 헤드폰 포트가 안에 보풀이나 먼지, 이물질이 없는지 꼭 확인하세요. 작고 마른 부드러운 솔로 조심스럽게 청소해주세요. 그리고 모든 과정을 완료하신 다음에는 헤드폰을 연결해 주시고 해당 포트에 아주 단단하게 잘 꽂혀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폰의 케이스를 씌웠다면 케이스를 제거해서 제대로 연결되는지 확인하고 케이스도 점검해 보세요. 헤드폰 케이블에 손상이나 마모된 부분이 없는지도 확인하세요. 블루투스 헤드셋을 사용 중이라면 헤드폰을 충전하세요. 블루투스 헤드폰이 완전히 충전되어 있거나 전원에 연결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아이폰에서 컨트롤 센터를 아래로 swipe하면 만약에 이것으로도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다면 블루투스 설정 메뉴로 직접 이동하신 다음에 연결되어 있는 기기 목록을 다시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수정하려는 기기 옆에 있는 정보 아이콘을 눌러서 다시 연결을 시도해 보세요. 그런 다음 이 기기 지우기를 선택하고 확인하세요. 그리고 다시 그 기기를 눌러서 추가하세요. 그리고 다시 연결을 시도해 보세요. 이 모든 방법으로도 해결되지 않는다면 두 경우 모두에 해당하는 일반적인 해결책은 비행기 모드를 켰다가 끄는 것입니다. 이는 컨트롤 센터를 아래로 swipe해서 할 수 있습니다. 비행기 모드는 이 아이콘을 눌러서 켜고 같은 방법으로 끌 수 있습니다. 알겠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냥 잠깐 멈춘 거였네요. 항상 문제는 제가 비행기 모드가 켜져 있는 걸 못 봤다는 거였던 것 같아요. 좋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아이폰을 간단히 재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전원 버튼과 볼륨 업키를 동시에 길게 누르고 원을 오른쪽으로 swipe 하세요. 그리고 기기가 완전히 꺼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기기가 완전히 꺼지면 기기의 측면 버튼을 Apple 로고가 화면에 나타날 때까지 길게 누르세요. 그런 다음 전원 버튼을 놓고 기기가 켜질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방법이 효과가 없다면 할 수 있는 것은 업데이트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물론 업데이트를 확인하기 전에 인터넷 연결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업데이트를 설치하려면 인터넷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와이파이나 모바일 데이터를 통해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저는 지금 연결되어 있지 않으니 와이파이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와이파이에 연결되면 설정 메뉴로 가서 일반을 연 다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열고 이 페이지를 새로 고침하세요. 아래로 swipe해서 기기에 업데이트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만약 있다면 당연히 다운로드하고 설치하세요. 이 과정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지만 문제가 해결되지 않더라도 분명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 후에 문제가 해결되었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나서 아무리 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간단히 초기화를 하는 것입니다. 전체 초기화가 아니라 설정만 초기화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일반 탭에 계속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맨 아래로 스크롤해서 아이폰 전송 또는 재설정을 선택하고 재설정을 누른 다음 모든 설정 재설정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확인을 누르세요. 그 후에 블루투스 헤드셋을 사용하고 있다면 헤드폰을 다시 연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와이파이에도 다시 연결해야 합니다. 비밀번호를 다시 한번 입력해야 합니다. 그러니 확인을 누르고 기기가 재시작될 때까지 기다리세요. 설정이 초기화되면 블루투스 헤드셋을 다시 페어링하거나 유선 헤드셋을 휴대폰에 다시 연결해서 문제가 해결됐는지 확인해 보세요. 만약 여전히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면 이 시점에서는 하드웨어 문제일 수 있으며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는 Apple 고객 지원에 문의하셔야 합니다. 가장 가까운 Apple 스토어나 또는 주변의 Apple 스토어, Apple 공식 대리점에 방문해서 이 문제에 대해 설명하고 기기를 맡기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아래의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